평상시에는 제가 이렇게 메이크업을 좀 못해요. 그냥 쿠션만 띡 바르고 다녀요. <laughs> 입 바르고. 저는 그래서 아예 섀도우를 안 해요. 못해서. 안녕하세요. 저는 임수현이고요. 지금 현재 배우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대학교 졸업하고 시작을 했고요. 거의 드라마 위주로 촬영을 했어요. 근데 지금 일이 없어가지고 조금 살짝 쉬고 있는 <laughs> 스타일이어가지고 제 첫 이미지가 있잖아요. 그러면 선생님들 항상 저를 엄청 못된 대본을 일단 주세요. 읽으면 제가 또 심성이 또 착해가지고 그렇게 또 잘 어울리지도 않거든요. 그렇게 못된 걸 해도. 제가 좀 푼수떼기 시누이 역할 이런 것도 좀, 좀 잘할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직도 제가 뭐가 어울리는지 저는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 메이크업을 어떻게 했을 때 제가 예쁜지를 몰라가지고.
어떤 상이 되고 싶다 그런 거 있어요? 어떤 스타일?
전 사실 개상이 되고 싶어요. 아, 강아지상이.
아,
<laughs> 강아지처럼 이렇게 서글서글하고 제가 좀 그런 쪽이랑 거리가 멀어가지고 촬영을 통해서 저만의 분위기를 찾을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랜선 팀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수석살롱 메이크업 아티스트 김동현입니다. 네. <laughs> 진짜 오랜만에 촬영하는 것 같아요. 또 너무 바빠가지고 지난달 또 한 달 건너뛰었네요. 또 오늘도 너무 아름다운 모델분을 또 저희 팀원분들이 섭외해 주셔가지고 쉽게 쉽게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까 전에 소개는 되게 인상적으로 잘 들었어요. 본인이 되게 착한 사람이라고 얘기하시는 것 같던데 저도 되게 자기 입으로 그렇게 얘기하는 사람 사실 처음 봐가지고 네.
아니,
약간 저 사실 약간 노이로제 같은 게 있거든요.
아니 착한, 착한 건 아니고 악하진 않다.
네. 아, 네네. 어쨌든, 네.
<laughs>
바로 이제 진행을 한번 해볼 텐데, 피부도 뭐 보시는 것처럼 너무 좋아요. 잡티 하나 없이 되게 맑은 피부세요.
아, 감사합니다.
네. 스킨케어 먼저 좀 간단하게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날씨가 사실 너무 더워져가지고 이제 이것저것 못 바르겠어요.
음.
너무 답답하고 끈덕이는 거 싫으니까 저희 HERA의 그 컴피 리바이탈라이징 세럼 미스트, 이게 워터층하고 오일층하고 나눠져 있어요. 제가 이제 섞었는데 이게 그래서 이제 약간 하이브리드 미스트 겸 세럼 제품입니다.
음.
답답하면 안 되니까. 또 그러면서도 충분히 피부 속에 보습은 줘야 되고, 시간적 여유가 괜찮으신 분들은 흡수가 되도록 놔두셔도 괜찮고, 급하신 분들은 이제 약간 손바닥으로 흡수시키시면 되겠죠. 저는 좀 가볍게 닦아낼게요. 크림 단계 바로 바를 거예요. 이렇게 two step으로 끝낼 거거든요. 랜선 팀원분들 익숙한 제품일 것 같은데 마찬가지로 약간 앰플 기능을 함유한 크림, 하이브리드 기능을 가지고 있는 제품들을 조금 이렇게 단계를 줄여서 여름에는 더우니까 가볍게 펴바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킨케어 좀 간단하게 끝내고요. 한번 만져보고, 그래도 어느 정도 촉촉함은 있어야지 또 그렇다고 여름이라고 너무 안 바른 것처럼 바르면 여름에도 잘 떠요.
네. 음.
건조하신 분들은.
첫 번째 제가 쓸 제품은 리플렉션 스킨 글로우 쿠션 파운데이션 중에서 다이아 컬러라고 있어요. 투명한 컬러. 이건 제가 지난번 어, 수석살롱 때도 사용을 했었는데 이 제품은 사실 이제 쿠션 쓰고 토퍼로 약간 하이라이트용인데 피부가 좋으면 그냥 베이스로 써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정말 파운데이션 거의 안 쓰려고 하거든요. 오늘은 광을 먼저 좀 올려놓고 다이아 컬러 한 가지만 발라서 일단 좀 광택감을 줬고요. 이게 사실 커버라는 게 색소를 이용해서 이게 가려주는 것도 있지만 빛 반사를 통해 톤이 교정되는 효과도 있거든요. 메이크업을 얇게 하시는 분들은 좀 이제 광을 잘 써주시면 파운데이션을 이렇게 소량만 써도 잘 피부 톤이 좀 이렇게 가려진 듯한 느낌을 받을 수 있어요.
음,
그래도 이제 부분적으로 파운데이션을 사용하긴 해야겠네요. 파운데이션을 소량만 한번 써볼게요. 어쨌든 또 아이 메이크업을 해야 될 거기 때문에 해야 되기 때문에 뭐 처음부터 저는 백 퍼센트 완벽하게 그 피부 화장을 완성해 두진 않습니다. 네. 볼에서 가장 붉은 부분, 네. 이 정도? 음. 이 양으로 그냥 다 펴는 거예요. 네. 좀 최대한 얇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닦아내듯이 사용할게요. 일단은 일 차로 얇게, 나중에 아이메이크업 끝나고 난 다음에 또 이제 약간 주변을 지저분해지면 그때 정리하면서 같이 한 번 더 피부 화장을 완성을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이제 바로 아이 메이크업으로 넘어갈 거거든요. 자, 좀 고상한 컬, 고상한 컬러. <laughs> 네, 이걸로. 네. 고상한 컬러로 선택을 했고, 사실 근데 브라운 색상 여름에는 잘 쓰지 않는 컬러긴 해요. 그래서 이런 컬러 쓰실 때는 조금 요령은 필요할 것 같아요.
어,
그 요령이라 함은 쿨한 베이스에 약간 회기가 도는 색상도 괜찮고 약간 모브빛에, 수현님 같은 경우는 또 여기에 폭도 사실 넓은 편은 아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진짜 라이트한 색감으로 그냥 가볍게만 훑어줘야 될 것 같아요.
어, 맞아요, 쌤.
그래서 네, 거기에 해주면 되게 좀 무거워지고 답답해지고, 네.
저 진짜 이상해져요.
어.
어두운 섀도우를 그래서 못 써요.
그래서 약간 일단 한 요 정도 색상, 네, 밝은 색상을 주렁이 가볍게 톤을 한번 올려보다. 네. 뭐 특정 컬러를 너무 막 눈에 보일 때까지 쌓아 올리지는 마시고요. 그냥 대충 발리는구나 싶으면 그냥 거기서 딱 끝내시면 돼요. 네. 그리고 천장 한 번만 보실게요. 여기도 살짝 일단 쓸어주고, 네. 그래서 베이스 컬러를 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조금 더 딥한 컬러들을 들어갈 거예요. 최대한 그냥 쌍꺼풀 안에서만 좀 움직이려고 하거든요.
음.
음, 조금 더 작은 브러쉬 이용해서 중간 톤들 한번 눈 한번 떠보실게요. 조금씩 음영감이 들어가고 있긴 해요. 네. 이런 컬러들은 진짜 막 눈에 보이게 확 쓰는 순간 이제 약간 다크해지기 때문에, 그리고 더워지죠. 천장 한 번만 보실게요. 그냥 브러쉬에 남아있는 양 이용해서 살짝 꼬리 쪽에, 이것도 마찬가지 발리는 거야 안 발리는 거야 그냥 싶을 정도로만 남아있는 걸로만 쓸게요. 추가로 찍어 바르지 않고 짙은 컬러 또 쓰긴 할 건데 이건 그냥 정말 조금만 쓸 거라서 일단은 뷰러를 먼저 좀 찝어 보겠습니다. 섀도우 일단은 끝난 건 아닌데 한 오십 정도, 오십 퍼센트 정도만 했고 아이라인을 한번 그려보려고 하는데, 수현님 평상시 아이라인 셀프로는 안 그리시죠?
절대, 절대.
네. 절대. 저는 아이라인을 그냥 그리지 않고 네, 이 짙은 섀도우를 좀 대체하려고 하는데 요즘엔 이런 방법도 있어요. 약간 이게 스틱 타입의 섀도우도 아니고 아이라인도 아니고 약간 애매한 두께의 약간 면적으로 쓰는 제품이긴 한데 섀도우보다는 조금 더 그래도 좀 정교하게 색감을 넣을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런 제품들 써서 명암을 조금 더 선명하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이게 이번에 이제 에스쁘아에서 신제품이 나왔길래 제가 한번 세트로 구입을 해봤습니다. 어, 협찬 받은 건 아니에요. 같은 회사지만 좀 서운하게 이런 건 잘 안 해주시더라고요. 관계자분 보시면 신제품 나오면 저희도 좀 지원 좀 부탁드려요. 네, 같은 회사 사람들끼리 너무 박하게 하지 말자고요. 네, 그래서 어, 에스쁘아 네, 내돈내산했습니다. 색상이 약간 여기 보시면 음, 중명도 정도의 이 정도거든요. 음, 요런 색깔이.
음.
이렇게 바르면 사실 색깔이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도 모를 정도의 색이 올라와요. 이렇게 잘 안 보이죠? 네, 안 보이는 게 맞아요. 네. 섀도우는 아무래도 가루 타입이다 보니까 이렇게 꼼꼼하게 눌러서 바르지 않으면 이렇게 들었을 때 섀도우 가루들이 사실 균일하게 발리기가 어렵죠. 그래서 선명도가 조금 떨어질 수 있는데 비슷한 명도의 제품을 쓰더라도 펜슬이 훨씬 더 선명도는 또 높게 올라가더라고요. 여기에다 다시 한 번 더 그냥 아까 썼던 이런 섀도우도 살짝 덮어주시면 더 이제 같은 색상이지만 조금 더 선명하게 빡 색을 쓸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무조건 선명하게 메이크업을 하기 위해서 진한 색상, 더 다크한 색상을 쓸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쪽에 이게 화면으로 카메라로 잡힐지 모르겠으나 좀 촘촘하게 코팅이 되죠. 음, 살짝 또 펼쳐주고, 그리고 섀도우 마찬가지 찍어서 살짝 또 덮어주고, 가급적이면 이 쌍꺼풀의 폭을 크게 벗어나지 않게 네, 이렇게 하고, 여기 삼각존이 눈 한번 천장 보시겠어요? 그래서 이, 이 부분을 이제 살짝 그림자를 주는 거죠. 펜슬로만 그리면 아무래도 이게 딱 그린 듯한 그 느낌이 들 수 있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렇게 약간 브러쉬로 펼쳐주시면 좋죠. 그래서 섀도우를 어느 정도 이제 음영감까지 줬고, 근데 이제 여기에서 조금 밝은 색상도 필요하긴 해요. 아까 전에 베이스로 썼던 건 사실 존재감이 없는 밝은 색이었고, 약간 그래도 좀 뭔가 화사한 느낌이 들게 할 수 있는, 그래서 좀 시원한 느낌이 들게 하기 위해서 저는 좀 펄을 쓰려고 하고요. 약간 좀 오묘한 느낌이 드는 요, 요 색이거든요. 이게 그냥 봤을 때는 화이트처럼 보이는데 이렇게 하면 약간 핑크빛도 도는 네, 특이한 색상의 펄입니다. 이런 컬러 살짝 넓게 갑니다. 넓게 앞부분 감싸듯이 왔다 갔다 해볼까요? 네. 빛의 각도에 따라서 펄의 색감이 살짝 달라 보일 거예요. 이게 진짜 특이하다. 약간 보랏빛도 느껴진다. 여기 앞에서 보니까. 네. 언더에 애교살 이런 거 잘 안 하시죠?
좋아요.
그런 거 좋아해요? 펄 안 한다며.
아니, 좋아, 좋아하는데 남이 해주는 거.
네, 네. 아, 그렇구나. 네.
제가 그래서 따라하려고 샀는데 완전히 망한 거예요.
네.
안 하는 걸로 제가 하는 거.
오. 랜선 팀원분들 아시다시피 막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애교살. 저 때는 없었던 메이크업 스타일이라. 근데 살짝만 한번 해볼게요. 일단 볼륨감을 먼저 살짝 주고요. 그리고 그 부분 가볍게 펴서 뒤트임했던 음영감 있는 그 펜슬 영역이랑 자연스럽게 퍼질 수 있게, 네, 그렇게 해주시고요. 요즘에는 근데 사실 이 언더에 쓰는 애교살 컬러도 되게 다양하게 나오는 거 알고 있어요. 웜 톤이신 분들은 오렌지 피치 계열들 많이 쓰시고, 쿨 톤이신 분들은 약간 이렇게 핑크 색상도 나오긴 하더라고요.
음.
그래서 저는 그냥 제가 좋아하는 컬러 썼어요. 네, 그냥 저는 <laughs> 너무 이렇게 막 애교살까지 색깔이 그렇게 있는 건 아직까지 좀 어색해요.
음.
그래서 약간 버터크림 컬러 사용했고요. 마스카라까지 해서 아이는 조금 어느 정도는 좀 완성을 해보려고 합니다. HERA 제품이에요. 마스카라 HERA 제품 솔직히 얘기하면 저는 거의 처음인 것 같기도 한데, <laughs> 네. 이 패키지는 동일한데 바뀌었어요. 내용물이. 신제품입니다. new 제품이에요. 제가 사실 이제 속눈썹을 살짝 중간에 페이크 래쉬를 또 가닥으로 붙여놨는데, 사실 이전에 그 제가 HERA 마스카라 잘 쓰지 않았던 이유는 섬유질이 들어가 있어요. 그게 이제 속눈썹이 짧으신 분들한테는 그 섬유질이 있는 게 굉장히 효과적일 수 있는데, 사실 이렇게 페이크 래쉬를 사용한 상태에서 이 섬유질이 들어가 있는 마스카라는 조금 뭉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 저는 화보 촬영할 때나 모델분들 메이크업 해드릴 때는 이 섬유질이 있는 마스카라는 사용하지 않았어요. 근데 없어졌어요. 네.
음.
지금 엄청 깔끔하게 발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진짜 저 최근에는 계속 HERA 마스카라만 쓰고 있어요. 이 제품이 진짜 안 번지거든요. 정말 안 번져요. 네, 그래서 일반 고객님들이 진짜 많이 좋아하셨고, 그리고 절대 처지지 않아요.
음.
그냥 전문가가 아닌 사람들이 쓰기 너무 좋은 제품인 것 같아요.
저도 사야겠네요.
음, 나중에 한번 보시고 결정하세요. 네. 그, 어, 아이메이크업 어느 정도 완성을 했고, 그러면 이제 다시 남은 아까 미처 완성하지 못했던 이제 피부 화장을 다시 조금 수정을 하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지저분해지지 않았지만 볼 중간에서 올라오는 약간 붉은기, 제가 계속 좀 만졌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다시 한번 커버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때는 좀 맞는 색상 선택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 전 단계에서 하이라이트 컬러인 다이아 컬러 베이스로 사용했고, 그 다음에 파운데이션 제품 자체도 약간 좀 밝게 썼기 때문에 지금 또 마무리 단계에서 또 더 밝게 써버리게 되면 좀 메이크업이 약간 부옇게 뜨는 느낌이 들 수 있을 거거든요. 보통 몇 호 쓰시죠, 수연님?
저는 좀 밝은 거.
를 좋아하시는구나. 음, 알겠어요.
<laughs> 네.
이십일 호 써드릴게요. 네, 이십일 호 사용하겠습니다. 네. 이십일 호.
붉은기가 좀 before after가 좀 많이 차이가 나죠? 네, 반대쪽도 한번 발라보겠습니다. 붉은기가 조금 느껴지는 부분 중심으로 가볍게 톡톡톡톡톡톡 두드려서 발라주시면 굉장히 공들여서 바른 것 같은 피부 메이크업이 완성이 됩니다. 피부 네, 어느 정도 완성을 했습니다. 그리고 쉐딩 좀 해볼게요. 이렇게 쓸 거예요. 에뛰드의 네, 스틱 타입 쉐딩하고요. 이건 약간 좀 묽은 타입이거든요. 에뛰드 거는 진짜 은은하게 쓰기 좋아요. 그래서 이걸 좀 넓은 범위에는 에뛰드 걸로 좀 자연스럽게 약간 스미듯이 하고 조금 정교하게 깎아야 되는 부분 있죠. 그런 데는 조금 더 선명도가 있는 쉐딩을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크림 블러셔인데 조금 더 네, 명도감이 조금 더 낮죠. 좀 더 어둡죠. 그래서 이제 이걸 약간 좀 세밀한 부분에 사용을 할 겁니다. 살짝 내가 깎고 싶은 영역까지 좀 들어와서 발라주고, 뭐 손을 쓰셔도 되고 그 다음에 다른 contour 전용 브러쉬를 쓰셔도 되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제일 선호하는 건 이제 약간 파운데이션 바르고 남은 이 브러쉬, 여기에 파운데이션의 잔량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렇게 바르면 좀 섞이면서 발리거든요. 그래서 좀 자연스럽게 그라데이션이 됩니다. 펼쳐주시면 어떤 자연스럽게 음영감이 생기죠. 네, 이렇게 자연스럽게 펼쳐주고 반대쪽도 마찬가지, 여기 이 부분 이렇게 브러쉬로 이제 요런 약간 색감이 있는 컬러들은 정면에서 봤을 땐 그래도 조금 괜찮지만 측면에서 봤을 때 너무 선처럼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짙은 색상은 정말 이 턱이 들어가는 이 구간, 이 구간에 밀어 넣어 주셔야지 옆에서 봤을 때 많이 안 보여요. 또 너무 진한 색상을 선택하시게 되면 그것도 어색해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럴 때는 한번 체크하시고 쿠션 퍼프, 퍼프에 남아있는 파운데이션을 살짝 눌러주시고 정확하게 contour가 들어가지만 어색하지 않게 이 면 아래쪽으로 발라주시는 게 안전합니다. 그리고 이제 위아래로 살짝 연결시켜 주시면 좋죠. 볼게요. 네. 워낙 작아서 차이가 크지 않을 수도 있을 것 같네요. 네. 쉐딩도 마무리하고 블러셔 한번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블러셔는 리퀴드 타입 쓸 거거든요. 리퀴드 타입 써보셨어요?
아니요?
아, 잘 안 쓰세요? 사실 여름에는 이렇게 광나는 메이크업이 약간 좀 무거워 보일 수 있어요. 그쵸? 광나는 제품 위에다가 파우더를 쓰기는 또 약간 애매하잖아요.
음.
근데 여름에는 리퀴드만 한 게 없는 것 같아요. 물론 이제 여름 아니더라도 저는 개인적으로 리퀴드 타입을 좀 선호하긴 합니다. 맑게 표현이 돼서.
어.
네. 두 가지 제품을 일단 봤는데 어떤 컬러가 괜찮을지는 제가 한번 보고 판단을 하겠습니다. 요런, 요런 색이 있고요. 네. 요런 색, 요렇게. 네. 흰기가 확 빠졌죠. 그리고 제형 자체가 되게 묽어요. 근데 이런 제품들은 진짜 피부 좋은 사람들이 쓰면 너무 좋고 스미듯이 연출이 되기 때문에 약간의 커버가 필요하다 하면 사실 이렇게 약간 흰기가 있는 게 좋기는 해요. 한번 살짝 발라볼까요? 손으로 바르셔도 괜찮은데 그냥 저는 조금, 전 남자잖아요. 힘이 약간 셀까봐 섞으려고 했는데 안 섞어도 될 것 같아요. 그냥 이거 하나만 바르고
음.
코끝에 살짝 발라주고, 블러셔 바르니까 이제 눈 앞머리에 발랐던 펄 색감하고 블러셔의 색감이 살짝 연결되면서 더 좀 뭐 예쁘게 조화롭게 메이크업이 완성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여기서 끝내지 않고 네, 다시 한 번 더 바를 제품이 있어요. 아까 가장 첫 단계의 베이스로 썼던 다이아 컬러. 다 바르는 건 아니고 광이 조금 더 있으면 예뻐 보일 것 같은 그런 부분들을 살짝 덧바르겠습니다. 진짜 다이아 안 나왔으면 어쩔 뻔 했을까 싶을 정도로 최근에 하이라이터는 진짜 이것만 쓰고 있어요.
음.
너무너무 편해요. 색감이 조금 더 자연스럽게 피부톤하고 섞이면서 광은 더 확실하게 올라오죠. 이제 남은 건 입술. 네. <laughs> 지금 기운이 많이 빠지신 것 같아요. 중간 소감 한번 들어볼까요?
아니 사실 그 거울을 못 보니까 사실 뭘 보는지 뭘.
네. 네, 그건 안 돼요. 네, 그건, 네. 그건 나중에 완성하고 보시면 돼요. 네, 네. 어, 거울 보시고 또 고나리 하시면 안 되기 때문에 네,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거거든요. 립은 센슈얼 틴티드 샤인 스틱 보이시 컬러예요. 그 이전의 제품들과는 다르게 정말 색상 하나하나의 존재감이 굉장히 강한 제품들이고, 하지만 역시 HERA 하면 약간 중명도, 중채도의 약간 미지근한 컬러들을 좀 고객님들이 많이 좋아하시는 것 같긴 해요. 일단 입술에 가볍게 색을 먼저 주고요. 틴티드 샤인 스틱 같은 경우는 뭐 사실 어떻게 발라도 예쁘게 표현이 되겠지만, 저는 너무 막 입술을 이렇게 정교하게 탁 따는 것보다 그냥 약간 슬렁슬렁 대충, 약간 저는 이거를 이렇게 손가락으로 녹여서 이렇게 바르는 것도 되게 좀 색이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립 브러쉬 쓰지 않고 섀도우 브러쉬로 가볍게 이제 이러면서 입술을 조금 더 확장을 시키는 거죠. 그리고 그 위에 립글로스 한 번 더 얹겠습니다. 이노센트를 약간 topper로 살짝만 올릴게요. 중간에 살짝 이렇게 약간 맑은 밀키한 느낌의 또 컬러감이 올라오죠. 마찬가지 너무 정교하게 바르지 않을게요. 그냥 대충 그냥 내 느낌대로 발라주시면 좋습니다. 음, 음. 메이크업 완성을 했고, 그러면 이제 헤어스타일까지 변신을 해서 돌아보도록 할까요? 네. 네, 수현님 이제 헤어스타일까지 완성해서 돌아왔습니다. 와, 오, <laughs> 본인은 어떤지 나 묻고 싶어요.
어때요? 아니 다들 예쁘다고 하니까 기분이 좋죠.
<laughs> 갑자기 또 모먼트가 바뀌네. 아까 전에 <laughs> 사실 이전까지 굉장히 좀 어색해 하셔가지고 또 어? 근데 되게 좀 다양한 스타일을 많이 도전 안 하는 성향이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했었어요.
사실 좀 제가 꾸밀 줄을 몰라요. 사실 뭐 머리도 잘 못 만지고 화장도 잘 못해서 그냥 맨날 그냥 그 다이슨으로 빗고만 다녀가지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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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배우 활동하다 보면 그래도 좀 많이 이렇게 경험을 하게 되지 않나요?
그것도 맞는데
역할들이 또 약간 좀 한정적이긴 하셨던 거죠.
네, 그리고 뭐 이렇게 아 이렇게 확 묶거나 네, 근데 또 요런 느낌은 또 제가 제가 모델은 아니니까 네, 모델
음, 단아한 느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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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이가 맞아. 그건 또 그러네요. 결국에는 제가 사실 약속을 지키지는 못했어요. <laughs> 차분하게 해드린다고 했으나 또 이 아티스트들이 약간 그런 게 있어요. 그냥 얼굴 보다가 저는 막 그렇게 심하게 영감을 받는 스타일은 아니거든요. 어느 정도 계획하에 메이크업을 하는 스타일이긴 한데, 그래도 메이크업을 하다 보면은 이게 약간 좀 방향이 틀어지는 경우들이 있긴 해요.
음,
어울릴 것 같으니까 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메이크업을 완성을 해보았고, 어쨌든 수현님이 원했든 원하지 않았든 이제 이런 메이크업이 완성이 됐으니 함께 하신 소감도 한번 들어보고 싶네요. 네.
아, 저에게 이런 면이 있는지 몰랐고요.
음. <laughs>
<laughs> 근데 좀 제가 좀 젊어진 느낌이 있어요.
아, 어, 어, 어. 그거면 됐지 뭐.
네, 그죠?
네. 어차피, 어차피 이미 그 외모는 완성형이기 때문에 더 예뻐지는 건 나는 못 해줘. 그냥 저기 성형외과 가서 그거 부탁하시고, <laughs> 네. 메이크업 하면서 느꼈는데, 어, 처음에 입을 딱 다물고 계실 때는 굉장히 좀 단아하면서 차분하고 지적인 느낌이 들었는데, 사실 입을 탁 여는 순간, 아니, 깼다는 게 아니라 굉장히 좀, 어, 재밌는 위트도 있고 뻔히한, 네, 그런 분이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앞으로는 그냥 조금 더 다양한, 어, 역할들로 또 만날 수 있게 되기를 네, 바라겠습니다.
음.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네네.
오늘 시간 내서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다는 얘기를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고, 이렇게 해서 오늘 수석살롱은 마무리하도록 하고 새로운 제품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